예, 오늘 2월 15일 토요일 하루 종일 이제 유럽에 관해서 집중적으로 좀 살펴볼 텐데 CNN 기사에서 비교적 좀 쉽습니다. 뉴욕 타임스나 워싱턴 포스트 기사에 비해서 좀 짤막하고 좀 내용이 좀 영어가 쉽고요. 그래서 한 박자 쉬어간다고 볼 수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뭐 실력이 좋으시겠지만 그러나 아주 기본적인 이 단어들, 특히 어휘 쪽에 좀 초점을 맞춰서 예, 기본적인 어휘들을 좀 확실하게 점검하고 가는 시간으로 가져보죠. 오늘 하루를요. 예, 이 이야기는 뭐냐면 Ukraine says, 우크라이나가 말합니다. Russian drone attack hits Chernobyl nuclear plant. 러시아 드론 공격이 어디를 가격한다 이거죠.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를 가격한다 라고 우크라이나가 주장합니다. 그리고 radiation levels are normal. 그런데 뭐 but 해도 되고요. 그러나 이 방사능 수준은 정상이라는 거죠. Ukrainian President Volodymyr Zelensky said, 젤렌스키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냐면 A Russian drone struck the nuclear power plant at Chernobyl. 러시아 드론이 struck은 strike의 과거죠. 어디를 때렸다 이건데 러시아 드론이 체르노빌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를 공격했다는 겁니다. On Thursday night, 목요일 날 밤에 굉장히 위험한 일을 저지른 거죠. 그래서 이게 원자력 발전소고요. 지금 현재는 가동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가 아주 유명한 원자력 발전소죠. 이게 그 폭발해가지고 엄청난 유럽 전역에 그 피해를 입혔는데 Ukrainian President Volodymyr Zelensky said, 젤렌스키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냐면 Russian drone struck the destroyed nuclear power plant at Chernobyl. 이번에는 destroyed라는 형용사가 붙은 거죠. 러시아의 드론 한 대가 어디를 공격했느냐 하면 이미 파괴된 원자력 발전소에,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파괴된 원자력 발전소를 공격했습니다. Near Ukraine's border with Belarus on Thursday night. 시기는 목요일 날 밤이고 이 위치가 체르노빌 어디에 있냐면 우크라이나와 벨라루스의 국경 가까이에 있다는 말이죠. 우크라이나의 벨라루스와의 국경 가까이에 있는 그 발전소요. Ukraine's State Emergency Service later said, 우크라이나 이 기관이 나중에 뭐라고 발표했느냐면 The radiation background limits remain within normal rates. Normal limits, sorry. Radiation background limits라는 게 있네요.
예. 우선은 radiation background limits가 우선은 background radiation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background radiation이 원자력 공학에서는 자연 방사선이라고 그런 건데요. 그래서 이 background radiation 그다음에 radiation levels 보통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방사능 수치고 그래서 자연 방사선 수치 뭐 그 정도가 되겠어요. 자연 방사성 수치가 어떤 상태로 남아 있느냐면 within normal limits, 정상적인 이 한계치 안에, 한계치를 초과하지 않고 그 안에 남아 있다는 겁니다. Radiation background limits, 결국은 방사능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요. 예, 자연 방사성 어쩌고 저쩌고 해보지만 결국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방사능 수치가 이 전체를 radiation levels로 보고 방사능 수치가 통상적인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A Russian attack drone with a high explosive warhead struck. 그러니까 이게 동사고 러시아의 공격용 드론이 무엇을 가지고 있는 드론이냐면 high explosive warhead, 탄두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탄두, sorry, 탄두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대단히 폭발성이 있는 폭발력이 아주 높은 그런 무슨 저 뭐 미사일 종류 같은 뭐 활공탄이나 이런 뭐 아마 활공탄 정도일 텐데 그런 탄두를 가지고 있는 그 러시아 공격용 드론 한 대가 struck the shelter, 이 shelter를 가격했습니다. Shelter를 가격했다. 이 shelter가 원자력 발전소의 이 shelter가 protecting the world, 무엇으로부터 보호해 주는 건 피난소냐 하면요. 이 세상을 무엇으로부터 보호해 주는 거냐 하면 from radiation, 방사능으로부터 보호해 주는 그런 shelter를, 피난소를 공격했다고 그러네요. At the destroyed fourth power unit, 이미 파괴되어 있는 네 번째 power unit, 네 번째 동력장치라는 거니까 이 발전소에서 네 번째 동력장치라는 말이 결국은 그 radiator, radiator가 아니고 reactor요, reactor. 제4 원자로, 제4 파괴된 제4 원자로에 있는 원자로에서 방사능으로부터 사람들을 이제 보호해주는 그런 shelter를 공격했다는 거네요. 젤렌스키 said on X, 젤렌스키가 X에다 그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The concrete shelter, 콘크리트를 만든 shelter는요, that covers unit, 이 제4 원자로를 덮고 있는데, 제4 원자로를 덮고 있는 이 콘크리트 shelter가 was damaged, 파손되었어요. 젤렌스키 added, 젤렌스키가 그렇게 추가해서 말을 했습니다. And the fire was extinguished. 그리고 화재는 extinguished, 진화되었다는 거죠.
Radiation levels have not increased. 이 방사능 수치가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And are being constantly monitored. 그리고 방사능 수치가 계속해서 constantly 지속적으로 지금 모니터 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According to initial assessment, 초기의 평가에 따르면, 여러 가지 평가들이 나오니까 복수를 했네요. 초기 여러 평가들에 따르면 the damage to the shelter, 이 shelter에 대한 파손이 is significant, 상당하다 라고 대통령이 말을 했습니다. The International Atomic Energy Agency, IAEA 하죠. 국제원자력기구가 X에다 대고 뭐라고 글을 올렸냐 하면 shortly before 2 a.m. local time, 현지 시간으로, 여기 칸마면 좋겠어요. 현지 시간으로 새벽 2시 직전에 its team at the Chernobyl site, 이 IAEA에 체르노빌에 파견된 그 팀이, IAEA 팀이 heard an explosion, 폭발음을 들었습니다. 이게 어디서 오는 폭발음이냐면 from the new safe confinement에서 오는 거예요. New Safe Confinement가 NSC라고 그러는 건데 새로운 안전 보강 시설, 이거 대문자로 해가지고 고유명사입니다. 새로운 안전 보강 시설로부터 들려오는 폭음 소리를 들었습니다. Which protects, 이 NSC는 무엇을 보호하느냐면 the remains of reactor 4, 제4 원자로의 나머지 부분, 제4 원자로의 잔해를 보호하는 장치입니다. New Safe Confinement가 뭐 새롭게 설치된 confinement, 가둬버리는 거죠. 원자료, 제4 원자로가 파괴되었지만 나머지 부분 이거 노출되지 않게 그냥 꽉 막아버리는데 콘크리트로. 제4 원자로는 of the former Chernobyl NPP, 전 체르노빌 NPP가 금방 나왔던 nuclear power plant입니다. 이거요. 원자력 발전소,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의 제4 원자로요. Causing a fire. 그럼으로써 결과입니다. 이 폭발음을 들었는데 그 폭발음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그 공격이요. 예, 공격. 예, 공격을 들었는데 그래서 하여튼 폭발음, 그래서 그 결과로 causing a fire. 화재를 야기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로 화재를 야기했다. 오케이. They were informed that, 그들은 다음과 같이 통보받았다는 겁니다. 이 IAEA 국제 원자력 기구에, 국제 에너지 기구, 국제 원자력 기구에 이거 체르노빌 쪽에 있는 파견되어 있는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통보받았냐면 a UAV, 이거 unmanned aviation vehicle 뭐 이러죠. 그러니까 결국 드론입니다. 결국 드론 한 대가 had struck the NSC roof. 이게 다시 한번 New Safe Confinement의 지붕을 공격했다는 겁니다. 드론 한 대가. The IAEA added, IAEA가 국제 원자력 기구가 그렇게 추가해서 보탰습니다. 추가해서 알렸는데요. Unit 4 at Chernobyl exploded in 1986. 그때가 1986년이었네요. 체르노빌은 제4 원자로는요, 1986년에 폭발했습니다. Exploded, sending extensive clouds of radioactivity. 그래서 아주 광범위한 이 방사능 구름을 보냈는데, 방사능 구름을 보낸 거죠. Across parts of the Soviet Union and Europe. Soviet Union의 일부 지역, 그 다음에 유럽의, Soviet Union과 유럽의 일부 지역들 전역에 걸쳐서 이 방사능 구름을 보냈다 이거죠. It was later encased. 그래가지고 이 유닛 4가 이 제4 원자로가 나중에 encased, 가두어진 겁니다. 이제 콘크리트로 완전히 가두어졌는데 in a concrete and steel sarcophagus, sarcophagus. 여기서부터 먼저 읽으시고 sarcophagus하고 앞에다 sar를 붙여서 sarcophagus, sarcophagus는 그 그리스 시대부터 그리스 로마 시대에 많이 이용한 석관입니다. 돌로 만든 관. 그러니까 강철로 만든 그런 콘크리트와 강철로 만든 관 안에 갇힌 겁니다. 제4 이 원자로가 이거요. 콘크리트와 강철로 만든 그런 그 shelter 안에 갇힌 거죠. 그래서 sarcophagus는 sarcophagus 발음 기호까지 써놨는데요. Sarcophagus 여기에 이제 액센트가 있다는 건데 sarcophagus는 이렇게 생긴 겁니다. 로마 시대의 석관이요. 아주 높은 사람, 뭐 황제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관의 샘플인데 이렇게 화려하게 돌로 만들었다. 대리석으로 만들었는데 다음에요. 예, 거기까지가 이 스토리의 끝입니다.